그냥 첫 번째 걸어봐. 나는 승원이. 승원이 죽여. 배당으로 처리로 하겠습니다. 기철, 너는 철 누구?
어?
첫 번째 실책 누구?
첫 번째 실책.
블랙에서.
제가 봤을 때는 수빈이요.
수빈, 그래.
수빈, 나 수빈.
그래. 승원 화이팅! 승원. 좋아.
자, 잘 봐라. 눈 크게 뜨고 봐요.
누구 보자. 자, 보자. 자, 아, 좋아, 좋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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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해, 네가 해.
예.
오, 자신감, 자신감, 오!
와! 오, 제이! 멋있어.
각성했구나요.
너무 예쁜 것 같은데? 와. 좋아, 진짜. 재범이 진짜 좋아.
야, 오히려. 야!
오!
정답 맞췄죠? 이거야. 아, 이거 커피빵 했어야 되는데. 아.
승원아, 빨리 해라, 니. 선수처럼. 오, 뭐야, 뭐야. 아, 뭐. 그냥 아웃? 아웃?
그냥 아웃이에요? 그냥 아웃이야. 네. 오.
기절!
아. 내가 지금 손 고장났어.
와! 나이스.
어이.
기절 올라, 올라, 올라!
야, 기철 미쳤는데.
기절, 기절, 이거 손목 슛, 손목 슛!
규철, 규철. 너가 제일 커, 규철아. 딴 데 있어, 딴 데 있어, 나나.
야하.
내가 일자리에 성호 가끔씩 캐리도 캐리 심해. 맞아. 맞지? 캐리 심해, 쟤. 기도도 캐리 심해. 아, 그러니까.
심판이 안 보일 것 같아. 진짜 신기하게 했어, 쟤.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거?
손목을 잘 쓰는 거지 뭐. 이거를 손가락이라 이걸 잘 쓰니까.
성우가 맨날 기타 터져서 그래.
아, 그런 거야? 아, 기타로 다져진 거야?
아, 하면 인정이다 이거.
와우!
야, 저게 뱉네. 오! 승원 나이스.
top 봐봐, top 봐봐.
아깝다.
오!
아이고.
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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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ck ball, black ball.
심판이 그렇대요.
성호야 17초.
노랑이면 14초 아니야?
아니, 파울 아니야.
오, 흰색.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골대도 못 넣지만 인생 보는 남자.
야, 잘 팠다. 아, 악순환이다.
시작됐구나. 또 시작됐구나. 블랙이 굴레.
잠만요, 신발끈! 신발끈!
블랙의 굴레 또 시작됐구나.
갈게요.
최대한 근데 아니 그러니까
아이! 시원하다!
설명을 드리자면 처음에
나이스!
와, 아, 규철이 마무리 좋아.
나쁘지 않은데요?
나도 지금 6월 말에 7월 생각 중이야. 발이 원래 안 아프다 엄지손가락에서 발이 아파가지고 일 때문에 이제 많이 걸으니까.
하고 찬영이
<laughs>
그 발목 불안해도 한 번 더 뛸 수 있는 건 되게 안.
무리하지 마. 오랜만에 나온 거니까.
근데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어요.
그치? 보는 거랑 다르지 확실히.
네, 진짜.
그나마 그게 나
아우, 까비.
아이고!
어이!
메이드 해봐, 메이드 태성이 형.
자기도 하고 싶겠지.
응원해주는 거잖아요.
아, 씨!
아! 아, 언제 터지는 거야, 빵.
아이고!
아, 이승원.
아이고 아깝다.
오, 빵!
빵, 나이스.
수빈 잘했어요, 잘했어.
그래, 정돈 한 번 해. 정비 한 번 해.
21초. 네. 6대 2. 아, 진짜 기가 막히다.
애매하게 올라가고 애매하게 올라가. 조금 때문에 가끔씩 올라가.
10, 9, 8, 7, 6.
요새는 잘 안 보여.
남은 시간 1분.
뭐야, 너, 빵 수비 좋았어. 빵!
1분이야, 1분.
제발, 제발, 기다려, 그냥.
야, 성원.
오.
오, 제발.
아!
형 30초. 할 거면 해. Good shot.
아, 리바운드.
10, 9, 8, 7, 6, 5, 4, 3. 진짜 10, 9, 8,
나이스.
3, 2, 1.